안녕하세요. 모텔창창티비입니다. 숙박업과 일회용품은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중소형 호텔 고객이 세면도구를 준비해서 방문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숙박 고객이 일회용품을 사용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과거에는 반드시 필요한 물품에 한해서 일회용품을 제공했지만 최근에는 고객을 위한 서비스라는 생각이 자리 잡으면서 일회용품이 다양해졌습니다. 중소형 호텔 경영자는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는 일회용품의 종류와 중소형 호텔의 고객을 만족시킬 품목을 고민해야 합니다. 중소형 호텔에서 주로 사용하는 일회용품의 품목은 칫솔, 치약, 면도기, 샴푸, 린스, 바디워시, 클렌징 폼, 비누, shaving foam, 마스크팩, 왁스, bubble bath, 샤워캡 등이 있습니다. 일회용품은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 새로운 제품이 나옵니다. 객실에 비치된 공용 스킨 로션을 꺼리는 고객이 늘어나자 일회용 스킨 로션이 출시되었습니다. 욕실에 걸려있는 공용 샤워 타월을 꺼리는 고객이 늘어나자 바디 스폰지가 출시되었습니다. 이처럼 일회용품은 고객의 니즈에 따라 끊임없이 발전합니다. 일회용품은 중소형 호텔의 고객층이 선호하는 품목으로 구성합니다. 고객에게 체계적인 서비스 제공한다는 인상을 주려면 일회용품 파우치나 포장지에 호텔 로고를 인쇄하면 도움이 됩니다. 호텔 로고가 새겨져 있으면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환경 문제로 인해서 일회용품에 대한 거부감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숙박업소나 온천 등에서 일회용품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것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규제하는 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 숙박업 경영자를 대상으로 한 강의에서 청중에게 물었습니다. 일회용품 무상 제공해도 되는지 묻는 질문에 정확히 오십 퍼센트가 제공할 수 있다, 오십 퍼센트는 제공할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다시 말해 숙박업 경영자도 일회용품 제공에 관해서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 규제 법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에 음식점, 목욕장, 백화점, 그 밖의 업종을 경영하는 사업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일회용품 사용을 억제하거나 무상으로 제공하지 아니하여야 한다. 이 법이 신설될 당시 대상 업종에 숙박업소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이천구 년 유월 일회용품 사용 규제 대상 업종에서 숙박업은 제외되었습니다. 그래서 일회용품을 고객에게 무상으로 제공해도 무방합니다. 다만 이천십구 년 십이월 환경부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중장기 단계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 계획에는 숙박업소의 일회용 샴푸, 린스, 칫솔, 면도기 등 위생용품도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객실 오십 실 이상 숙박업소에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모든 숙박업에서 일회용품 무상 제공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숙박업소를 방문한 고객 입장에서 일회용품은 편합니다. 미리 준비해 오지 않은 고객이 많아서 대부분 유료로 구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 유료화를 실시한다면 합당한 가격에 기능상 부족하지 않은 일회용품을 판매한다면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모텔 창창티비는 이십 년이 넘게 모텔 임대와 매매를 중개해드리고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텔 창창티비에서는 계속해서 모텔 경영에서 유념해야 할 중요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오니 많은 관심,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모텔 임대를 원하시는 분은 공이 칠육육 사칠공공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신뢰 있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임대 매매 모텔을 확보하고 있으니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